안녕하세요. 이제 공연 끝나고 이제 다시 아까 왔던 버스, 그 물 쳤던 버스 다시 타고 가려고요. 이거도 받았어요. 이거 지금 저기 뒤에 무슨 공연 뭐 행사? 작은 행사 하고 있는데 뭐 퀴즈 맞췄다고 이거 받았는데 한 오늘 여기 한 입장료 3,000원 좀 뽑은 것 같은 느낌? 가방 또 챙기고 이제 걸어가서 버스 타고 그 강릉의료원인가? 거기에 또 이거는 아마 오죽헌에서 매주 하는 그런 것 같고, 지금은 이제 강릉시에서 이제 하는 축제라서 일단 다 물품 이거 빼고 찍었어야 되네. 저는 항상 좀 팜플렛을 많이 챙기는 편이에요. 왜냐면은 이렇게 팜플렛이 좀 정리가 잘 되기도 하고, 솔직히 이거 팜플렛 만드는 것도 다 책이고 그리고 좀 많이 시산 한 다음에 만든 거거든요. 그래서 좀 직관적으로 좀 볼 수 있게 그렇게 고민도 많이 하고, 왜냐면 <laughs> 저도 한번 만들어 봤기 때문에 관광 이거 하는 걸로. 그래서 이게 다 만들어 본 사람으로서 이게 어떻게 만들고 그리고 뭘 알려주고 싶고 막 그런 게 보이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저기 국악 공연했었는데 지금도 하고 있는데 들리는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확실히 좀 청정구역이라고 느낀 게 새가 진짜 많아요. 진짜. 아니, 저는 이때까지, 아, 이때까지는 아니지만은 어쨌든 여기도 시잖아, 시. 도시잖아, 도시. 근데 두루미가 막 그냥 막 지나가요. 아니, 그냥 물론 연평도에서도 그런 거 많이 보고, 근데 여기는 뭐라 해야 되지? 좀 그냥 일상적이랑 좀 그렇고, 하여튼 좀 의외 공간에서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국악 버스킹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두루미인가 학대가 막 한 다섯 마리? 뭐 떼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어쨌든 딱 그 하늘을 딱 유유자적 해가지고 막 지나가는 거예요. 와, 그때 살짝 뭔가 그림이, 와, 진짜 타이밍 좋은 걸 수도 있지만은 되게 뭐라 해야 되지?
아, 진짜 뭐 좀 영화에 나올 것 같은? 그런 느낌이 받았어요. 되게 막 큰 무대는 아니었는데 그냥 뭐 피아노 반주, 뭐 건반 하나 있고 그 장구, 가야금, 지금 들리실지 모르겠네. 저거 해금인가? 지금 태평소 소리 것 같은데 그 해금 그렇게 해가지고 되게 작았는데 그 위로 이제 댄서 <laughs> 새들이 막 지나가니까 되게 멋있더라고요. 그리고 뭔가 좀 뭔가 마음 울리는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그래서 진짜 제가 봤던 국악 연주 중에 가장 좋았어요, 진짜. 이래서 보이는 것 같은데, 아, 풍물놀이 하네. 바뀌었구나, 지금. 뒤에 보이세요? 아, 보이나? 안 보일 때, 안 보이실까? 살짝 보여요, 살짝, 살짝. <laughs> 저게 상투? 상인가? 그거 돌리는 거? 상투 돌리기? 그만 살짝 보이고. 아, 너무 빨리 왔나? 아, 그래도 버스 놓치면 안 되니까. 그래도 이거는 뭐 그렇게 큰 건 아니니까. 그래도. 아, 그리고 여기 한옥마을이 있는데, 한옥마을? 아, 아직. 근데 여기는 완전 그냥 숙박시설이더라고요. 그래서 뭐 딱히 봐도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뭐 들어가면 지금 시간 또, 잠깐만, 지금 보여주고 싶다 이거. 보이시나? 보여줘야지. 아, 가려가지고 보이지 모르겠네. 네, 이렇게 뭐 하고 있습니다. 또 보이는지 모르겠다. <laughs> 하여튼 간에 제가 봤던 국악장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사실 국악이 그냥 뭐 그렇게 저한테 특별하게 다가오지 않았었거든요. 그냥 아, 하는구나, 뭐 전통이니까 뭐 지켜야 되지 막 했는데 그래도 한 폭의 그림 같은 공연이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가 강릉? 강릉? 오죽헌? 아, 오죽 한옥마을. 이제 누가 있으니까 좀 힘들 것 같고. 외국인 대상으로 한 것 같은데 보니까 웰컴. 그래서 요로시쿠 맞지? 요대 G9. 이거 중국어 보여줄게. 요, 아닌데? 잠깐만. 요오대? 요대? 요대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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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요대우. 요대우? <laughs> 아, 기억이 안 난다. 시간 된 것 같은데? 20분 됐는데 15분. 아마 아까도 한 4분 전에 도착했던 것 같더라고요. 4분 동안 기다렸다가 정시에 바로 출발하고 한 1분만 기다리면 오지 않을까? 여기 뒤에서 아마 나올 것 같은데. 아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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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역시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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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Welcome, welcome. 여기서 하나 안 보이네. 저기 오는 버스가 아마 그 다음 축제 행사장으로 가는 무료 셔틀버스일 것 같아요. 사람도 기다리는 것 같은데. 맞네, 맞네, 맞네. 강릉 야행 셔틀. 여기 무료 셔틀. 이따 봐요. 바이.